당과 함께 온 저의 삼십 년 인생은 우리 당이 국민의 눈높이와 상식에 맞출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해온 과정이었다고 자부합니다. 그렇게 삼십 년을 헌신해온 당에서 부당한 공천 과정을 겪으며 더 큰 충격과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번 공천 과정은 누가 보더라도 합리적이지 않았고 상식적이지도 않았으며 더더욱 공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당하고 부정한 공천에 맞서 잠시 당을 떠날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근 당의 근간이 흔들리는 일련의 사태를 보면서 더더욱 당에 남아야 하겠다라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새롭게 출발하겠습니다. 석과불식의 심정으로 정권 교체를 향한 새로운 좌표를 찾아 나서겠습니다. 아내에게 미안합니다. 특히 저를 삼선까지 키워주시고 응원해주신 동작구민 여러분, 정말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